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 네네.
네, 수원 네네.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보유 현황에 대해서 전망 좀 물어보려고요.
네, 전화 잘 주셨고요. 지금 TV 소리를 볼륨을 높이 해 주신 것 같아요. 볼륨을 좀 아예 음성으로 부탁을 드릴게요.
네네, 그렇게 돼 있는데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유할지 앞으로 향후 전망이 궁금한 부동산 정확한 주소는 어떻게 될까요?
경기 수원시 장안구 장안로 수원 장안 힐스테이트야.
네. 수원 장안 힐스테이트 여기 거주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실거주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주하고 계시는 수원의 장안 힐스테이트 향후 전망 짚어드릴게요. 송병현 전문가님 만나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지어진 지가 한 10년 차 정도 돼가는 것 같고요. 입주한 기준으로 잡으면 세대도 잘 갖춰져 있고 사실은 여기 사시는 분들은 살기 너무 좋거든요.
네네.
주변에 교통도 편하고 녹지 공간도 좋고.
네.
그런데 지금 수원 자체적으로 봤을 때 수원의 동부권과 중부권과 서부권으로 좀 나누자면 이쪽은 서부권의 북부 쪽으로 좀 붙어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좀 덜 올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더 올라가겠느냐 혹은 지금 팔아야 되느냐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힐스테이트하고 그 밑에 SK 아파트 이 외에는 이쪽 팔달구 장안구 끝쪽에서는 그만한 이름을 댈 만한 아파트가 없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다 대놓고 지금 장안구 그 안쪽으로는 팔달구가 도시 정비사업, 재건축 재개발이 지금 상당히 역동적으로 지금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네네.
시장 자체가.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바라보시고 있는 그 아파트 앞쪽에 오래된 구옥들, 빌라나 단독주택지들이 전부 다 도시정비사업 혹은 가로정비사업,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들어간다.
네. 네네. 네네.
이 전제를 깔게 되면 우리 시청자님은 이 아파트 꼭 갖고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지금 상권지도 앞으로 더 갖춰가는 이런 구조로 갈 수 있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의왕성 GTX가 이쪽 물론 이제 아파트 바로 앞쪽으로는 아니지만 약간 떨어져서 여기 하나 생길 수 있는 이런 구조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아파트를 팔게 되면 조금만 지나가게 되면 좀 후회가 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쵸.
의왕성 GTX요?
어떤 거요?
아, 방금 뭐 지하철, 아니 뭐 GTX,
지하철 이제 실제로 이쪽으로 C노선이 이쪽 라인 쪽으로 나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호재까지 좀 보는 그런 구조로 간다면 저는 보유하시는 게 낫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네. 아, 앞쪽으로 인동선 북수원역이 26년에 개통될 예정이거든요.
네네. 네네네네네.
그런 부분도 반영이 된 걸까요?
당연히 그쪽까지 보셔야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은 이 아파트만 딱 봤을 때는 이제 노후되는 이런 구조로 가기 때문에 혹은 지금 수원의 동부권이나 중부권으로는 가격대가 많이 올랐는데 좀 덜 올랐으니까 팔아버리는 게 어떨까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저평가돼 있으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갭차가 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좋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교통호재도 있는 데다 대놓고 이 앞쪽에 동안 구 자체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움직여지는 이런 시장을 갖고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